탑은 꿀튜브. 누가 뭐라 해도 꿀튜브죠?
야! 죽여버렸어. 이게 나야.
오늘은 아마 종게임데이일 것 같아요. 내일부터 아마 본캐 조금 하고 나 부캐로 챔프 그 삼신기 공부를 좀 할 듯. 저스트 라이크 대시 또 나한테 하라 했으니까.
내일 그럼 부캐로 혼자 피어리스 하자 키키키요.
일단 암베사 크산테 제이스를 연습하려고 하고 내일 부캐로 좀. 세월이 야속한 게 아니에요. 저 안 해서 그래요, 제이스 이런 거. 그래서 이제는 좀 도전을 하겠습니다.
자, 두고 하자.
트릭샷 플레이어 마블 카드. 맞네. 다 깨봐야겠다 오늘. 마블부터 해보겠습니다. 뭔데? 아, 이렇게 하라고. 오케이. 소리가 원래 없나? 아, 마우스 왼쪽으로? 아, 이렇게 밀으라고. <laughs> 아니, 이렇게 살살? 구슬 어딨노? 아, 이거 감도가 어려운데? 아, 너무 빨라. 방금 좋았어. 왜 자꾸 왼쪽으로 가지? 전 정확히 앞으로만 갔어요, 마우스를. 아, 이거 배그 한 애들이 잘하겠네. 탭 카메라 전환. 어? 오케이. 아, 이 화면을 보니까 다 안 돼. 아, 왜 이렇게 어렵냐, 이거? 근데 개짜증나네, 벌써. 게임이. 어! 어! 형 됐어요! 어? 에, 했잖아. 아, 아까 저 중간에 꽂아야 되나 보네. 아니, 어! 어! 아니, 이게 진짜 섬세해요. 약간만 왼쪽으로 가도 왼쪽으로 공이 가. 난 내 손으로 굴리고 싶은데. 밀어. 아. 오. 아. 어. 어? 가! 가! 아! 마우스로 내가 밀어서 하는 거라 진짜 섬세하게 잘 해야 돼. 내가 하고 있는 거야. 라! 아! 약간의 감을 잡은 느낌 나죠, 근데? 중간으로 잘 간다, 지금. 요 정도? 요 정도? 아, 나 분명히 약간 오른쪽으로 하고 있는데 왜 왼쪽으로만 가는 거야? 아, 나 지금 이해가 안 가네. 저걸 밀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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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잘 가시다가 왜? 어, 지금 좋아. 아! 운빨 아니에요, 실력이야.
좋아, 좋아! 왔잖아! 아, 뭔가 좋았는데. 어? 왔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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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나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아, 진짜. 아, 혈압 올라. 정확한 파로 좀 세게. 초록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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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아! 아니, 방금 무조건 된 거잖아요. 세상이 엇갈려. 어? 와. 어? 어? 와! 아, 이거지, 아니야! 아! 아니, 방금은 딱 올라갔었잖아요. 멈춰야죠. 이야, 씨! 아!
간절함이 부족했어.
저 간절해요, 지금. 야, 초록색 구슬이 좀 잘 되는 느낌인데. 다른 구슬 못해. 초록색이 좀 잘 가, 보면. 얘가. 구슬마다 특성이 있나? 방금 같은 손놀림으로 딱 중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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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왜 쳐, 씨발! 아, 기다려야 돼! 아, 그걸 치네, 눈치 없는 새끼. 빨리 다음 스테이지 가보고 싶어. 구슬에 멈출 수 없는 남자가 돼버렸어. 아, 이거 근데 친구들이랑 내기하면 존나 재밌겠다. 인정? 구슬아, 왜 자꾸. 아, 왜 휘지? 테이블 일자가 이게 평행이 맞아? 아니, 이게 평행이 아닌 것 같은데. 아, 아까 전에 될 뻔한 게 몇 번 있었는데 그게 안 된 게 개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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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어? 아, 왜 거기야? 왜 거기야? 어? 왔나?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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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늘 안에 성공하는 거야. 키키키요.
아, 진짜. 제발. 트리샤. 오케이, let's go! 이거 씨발 쇼츠에서 맨날 하는 건데. 맛있다. 이 새끼거든요. 아, 이 새끼다. 탁! 와! 깔끔 스무스! 좋은데? 맛있다. 여기 카드에서 쫙 날아와서, 주황색에만 꽂히면 되나 보네. 어!
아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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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원래 이런 거는 진짜 여러 개 던지면 딱 하나만 딱 던져서 딱 깔끔하게 꽂혀야지 씹 간지인데 이게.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아예 감이 안 맞나? 딱 이런 느낌 던지고 있거든? 그리고 그 근처까지 가잖아. 아, 이거 꽂히면 기분 개 좋겠다. 이거 도파민 지릴 것 같은데. 왜? 방금은 된 거 아니에요? 아, 방금은 아, 방금 왜? 왜 안 꽂힌 거지 방금? 너무 완벽하지 않았어요? 파랑이 좋겠군. 파랑이 좋겠군. 파랑이 좋겠군. 파랑이 좋겠군. 파랑이 좋겠군. 파랑이. 행운의 여신, 행운의 여신, 행운의 여신. 트페는 카드를 어떻게 이렇게 잘 던지는 거냐? 오케이! 아니야? 아, 씨, 말고 왜 이기면 안 돼! 시점 1로 바꾸니까 뭔가 좀 잘 된다.
거의 다 왔다. 500개만 더 던지자.
아니, 꽉 좀 물어라! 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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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속 트페! 공속 트페, 에이스 트페! 에이스 트페, 에이스 와, 오케이! Let's go!
제발은디 재밌겠다.
오케이! 봐야겠다. 와, 촉깔끔. 저 공이 띵, 띵, 땡그랑. 오케이, 오케이. 어! 씨, 고수 등장. 감 잡았다니까. 지금이거든요? 지금이거든요? 지금? 지금 아니야. 지금이거든요? 지금 여기야! 아, 까비. 아, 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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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결국 이렇게 깨야 되는 건가? 이건 무슨 게임이냐고요? 좋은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. 추천해주고 싶지 않네요. 친구랑 내기 한번 해보세요. 재밌을 듯. 아, 막아 너무 좋아한대, 감이. 중간 좀 세게 해야 돼. 중간 약간 세게. 중간 약한. 중간 약하게. 왼쪽 약하게. 중간 세게. 중간 오른쪽 세게. 중간 오른쪽 약하게. 오케이! 에이. 약간 오른쪽 세게. 약간 중간 약하게. 아우 씨. 오른쪽 약하게. 중간 세게. 오른쪽 세게. 네, 들어갔잖아. Let's go. 오, 맛있다. 지금 띵 띠리링. 맛있다. 행거. 저 옷걸이. 띵. 탁. 오케이 오케이. 좀 쉬운 것 같은데 뭔가? 뭐 딱 될 것 같은데.
걸려라 좀. 걸려라. 글리스. 글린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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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존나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복병인데? 아, 엄마한테 개혼나겠네. 옷걸이 저 어떻게 치우냐?
엄마한테 등짝 맞겠다.
될 것 같은데 안 되니까. 아이고, 아까보라. 마음이 아무렇지도 않네. 어우, 재밌다. 와, 씨, 이거 진짜 친구들이랑 하면 너무 재밌겠는데? 시청자분들도 해봤으면 좋겠다. 이거 너무 재밌어가지고 꼭 해봤으면 좋겠네. 다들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시간 가는지 모르겠네. 시간이 녹는다 녹아. 야, 이거 진짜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너무 재밌겠는데? 소개도 해주고 싶다 친구들한테.
돈 주고 스트레스 받는 게임 존루 키키키키윽.
집에서 그렇게 옷걸이로 장난치면 등짝 스매시다.
환불 안 하겠습니다.
타요 형이랑 배 많은 거 보고 싶디그.
아, 진짜 스트레스 개받는 게임이네. 너무 재밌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친구들이랑 같이 해보시고, 나 오늘 1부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재밌는 게임을 한 것 같고요. 여러분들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